안녕하세요. 내집마련 부동산입니다. 여기는 평택 고덕 동양 파라곤 84 타입 33평형입니다. 들어가시면서 신발장을 지나왔고요. 왼쪽으로 공용욕실에 욕조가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욕조하고 세면대 사이에 이렇게 유리 칸막이도 해줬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해놨고요. 마감도 타일 마감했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방 있고요. 작은 방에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양쪽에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서 거실, 예, 거실이 아주 넓게 나왔습니다. 요게 이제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하나, 요 구조고요. 그래서 지금 거실 보셨고 뒤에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작은 방 가시기 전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이렇게 있고요. 작은 방, 예, 작은 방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 있고요. 거실이 엄청 넓습니다. 예, 거실이 엄청 넓어요. 아트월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수납장도 있고요. 냉장고 자리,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주방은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톤은 똑같은 아이보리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창 설치가 되어 있고 액정 TV, 그리고 다용도실이 아주 넓습니다. 저 끝까지요. 그리고 이렇게 보조 주방이 있고, 손빨래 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에어컨 실외기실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주방을 다시 한번 거쳐서 거실을 거쳐서 안방으로 갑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대피 공간이 있고요. 안방에 슬라이딩 도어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슬라이딩 도어를 거쳐서 화장대, 그리고 드레스룸 장이고요.
이쪽에 변기가 있고 세면대가 있고 욕조가 있고, 네, 호텔식 구조로 아주 넓게 빼놨습니다. 바닥도 대리석 마감이고요. 네, 안방 쪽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42평형과 마찬가지로 안방 쪽에 포인트를 많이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나가면서 거실, 주방, 들어오는 현관 쪽, 오른쪽에 작은 방, 왼쪽에 작은 방, 이렇게 해서 평택 고덕 동양 파라곤 84 타입 33평형 보셨습니다.